축산정책과 소관 결산 승인에 대한 설명 및 질답변 실시하겠습니다. 윤종찬 축산정책과장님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축산정책과장 윤종찬입니다. 의정활동에 노고 많으신 예산결산특별위원회 반인숙 위원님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리며 2020년도 일반회계 세출 결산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1조 결산 총괄입니다. 2000년도 예산액은 깨끗한 축산환경 조성 등 총 12개 단위사업에 205억 3,604만 5천 원이고 2019년도 2월액은 84억 3,482만 6,085원 포함한 예산 현액은 289억 7,087만 1,085원입니다. 이 중 79.8%인 231억 2,756만 6,080원을 지출하였고 14.2%인 41억 1,570만 4,040원을 이월하였습니다. 국도비 반납액은 2.3%인 6억 6,888만 6,080원이고 집행 잔액은 3.7%인 20억 5,871만 4,885원입니다. 다음은 이쪽 이용 및 전용 내역입니다. 이용 현황은 해당 없습니다. 전용 현황 내역은 먼저 악성 가축 전염병 방역 중 아프리카 돼지열병 임상 예찰에 따른 공수의 동원비 지급을 위해 5천만 원을 기타 보상으로 전용. 두 번째, 세 번째, 구제역 및 AI 방역약품 구입 지원 사업 중 구제역 예방접종 완화제 구입을 위해 1억 2,500만 원을 재료비로 전용. 집행 잔액 활용계획 승인에 따라 구제역 예방접종 시술비 지급을 위해 1억 5천만 원을 기타 보상으로 전용하였습니다. 네 번째, 등록제 비용 지원 사업 중 동물 등록 마이크로칩 구입을 위해 400만 원을 재료비로 전용하였고, 다섯 번째, 내수변 수산자원 조성 사업인 쏘가리 방류 사업은 사업 성격상 재료비로 편성이 적절하여 2,200만 원을 재료비로 전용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은 3페이지 변경 및 이체 현황은 매몰지 사무관리비 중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가축 매몰지 소멸 처리에 따른 탈취제 구입을 위하여 1,100만 원을 매몰지 저장 탱크 부숙제 구입을 위하여 2억 2,435만 1만 5천 원을, 그리고 매몰지 저장 탱크 추가 구입 및 소독제 구입을 위하여 1억 3,507만 3천 원을 재료비로 변경 사용했으며, 네 번째, 반려동물 유기동물 안전관리 사고 사업 중 유기동물 포획류와 부상치료를 위해 20만 원을 공공운영비로 변경하였습니다. 이체 현황은 없습니다. 다음은 4쪽 명시이월입니다. 명시이월한 사업은 가축 행복농장 지원사업 등 총 14개 사업으로 2월 총액은 41억 1,570만 4,040원입니다. 이 중 가축 행복농장 FTA 피해 보존사업 등 6개 사업은 2000년도 4회 5회 추경 편성된 예산으로 사업 시행 기간 및 공기 부족으로 연내 사업이 불가하여 이월하였고, 통제초소 운영, 천재초소 운영, 초소 운영비는 4개 사업은 익년 동년기 특별방역 추진을 위해 이월하였습니다. 가축 분유 수립 용역, 축산악취 관리, 농가 전수조사, 스마트 축산 ICT 시범단지 연구 용역 사업은 전수조사 용역업체 선정이 지난하여 공기 보조로 이원하였으며, 경기 한우 명품화 사업은 LED 설비 등 지원사업 수요가 현저히 부족하여 이월하였고, 액비저장조 지원사업은 사업계획 변경에 따라 공기 보조로 이월하였습니다. 사고 이월 및 계속비 이월은 해당 없습니다. 끝으로 5쪽부터 9쪽까지 세부사업부 집행 잔액입니다. 2000년도 집행잔액 발생 사업은 냄새 저감 사업 등 72개 사업으로 총 집행 잔액은 20억 5,871만 4,885원입니다. 주요 집행 잔액 발생 사업으로는 축산분뇨 냄새 개선 지원 사업은 연도말 사업 대상자가 1개소가 포기함에 따라 4,500만 원이 발생하였고, 축산냄새 저감시설 지원은 사업량 수요량 부족에 따른 집행잔액으로 3천만 원, 낙농 경쟁력 강화 사업은 LED 설비 등 설치 지원 사업 등 수요량 부족으로 1억 1,321만 원이 잔액 발생했습니다. 다음은 가축전염병 근절 사업 및 접종 사업은 채혈두수가 감소하여 8,050만 5,280원이 잔액 발생하였고, 매몰지 사후관리 사업은 2019년 명시이월 및 사고 이월된 8억 2,377만 2,120원과 2000년도 본예산 1억 2천만 원과 11월 추가 보존회 시인 2억 4천만 원, 총 21억 2,977만 2,120원 중 매몰지 소멸처리 29개소, 탈취제, 발효제 구입 등 9억 3,762만 5,090원을 사용하였고 1억 9,214만 7,030원이 집행잔액을 발생하였습니다.
악성 가정적 예방사업은 아프리카 돼지열병 긴급방역을 위해 설치한 농장 앞 통제 초소 축소 운영에 따라 2억 4,930만 31만 2,225원의 집행잔액 발생했습니다. 이상으로 축산정책과 소관 2020년도 일반회계 세출 예산 결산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형 검토보고는 기배부된 자료로 대신하겠습니다. 질의답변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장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직위성명을 말씀해 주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께서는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정열 의원님.
예, 안정열 의원입니다. 하여간 설명 잘 들었고요. 이제 보니까 이제 2월에 가고 이제 보조금 반납, 뭐 집행잔액이 이렇게 이제 다른 과에 비해서는 많은데, 이제는 업무에 이제는 민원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또 뭐 덜 챙기는 저기도 있고 그래 아마 그런 저기도 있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사업도 이제는 또 민원 쪽으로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업도 또 제대로 또 안 해가지고 뭐 반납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 2월일 수도 있고 이제 그런 상황도 있죠.
네, 그런 것도 있습니다. 조금.
예, 그래서 이게 이제는 요즘 이제 화두가 되는 게 이제는 가축 조례 뭐 해가지고 뭐 민원이 하여간 뭐 굉장히 이제 많은데, 지 같은 전 이제 일죽 같은 데도 저번에 이제 제가 이제 조합장님하고 이제 한번 얘기를 했었어요. 이게 뭐 비료를 맞추기 위해서 이 우분을 안 쓰더라고. 우분을. 일중농협 퇴비장이 우분을 5%밖에 안 쓴다 그러더라고. 나머지는 뭐 비료 성분을 맞추기 위해서 돼지 거름하고 닭거름을 이렇게 해가지고 그 비료 성분을 맞춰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비료관리법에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따지면은 저 우리가 그랬죠. 그러면 있으나 마나 한 저 퇴비장이 아니냐. 그러면 OEM으로 해가지고 우분만 처리할 수 있는 그런 OEM 뭐 이렇게 퇴비를 만들던지 뭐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해야지. 아니 일죽 같은 경우가 소가 지금 한우하고 저게 제일 많은데 돼지보다도 더 많은데 5%밖에 처리를 못하면은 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또 뭐 우리 저 조합장 공약도 퇴비 뭐 잘 채워준다고 이렇게 공약도 하고 그러는데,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이제 축산과도 이게 퇴비장 같은 게 이제 큰 게 어디 하나 정말로 이제는 이 건설이 되면 되는데 제대들 뭐 기피하다 보니까 지금 장소가 이제 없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장소만 있으면 뭐 그냥 질 수가 있는데, 근데 쉽게 얘기해서라면 소규모로 이렇게 띄어서 이렇게 뭐 질 수는 없나? 밀집한 데가 있으면은 밀집한 데 한 군데다 소규모로 이렇게 뭐 너네들 한번 추진을 해봐라. 뭐 이렇게 크게 하려니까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 조그만 거나 큰 거나 그 사업비는 거의 비슷하고요.
예.
어차피 하면 한 200에서 300톤 이상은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저희가 용역을 줘서 실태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비료관리법에서 충분히 많이 들어가는 거고요. 개분하고 그런데 이 돈부는 뭐 인상 같은 게 포함돼서 비료 부족한 면이 있어서 좀 꺼려하는 현상입니다.
약간 뭐 오늘도 이제는 뭐 민원인들이 와서 현수막 뭐 저기 저 피켓 들고 계시고 그러는데, 하여간 어떻게 보면은 골치도 아픈 거고 민원도 해결해야 되고 또 먹고 사는 사람들도 생계도 달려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또 뾰족한 뭐 기업 같은 게 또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그 현상이 이제 또 경기도에서 제일 많은 축산이 우리 안성에 이제 분포가 되다 보니까 축산과도 이제 머리 아플 거예요. 맨날 민원에 뭐 이제 십사이다 보니까 일도 제대로 못하고 와서 뭐냐 큰 소리 치는 사람이 뭐야 그냥 뭐 여러 가지 있을 텐데, 하여간 고생들 하시는 거는 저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으니까 하여간 힘내시고, 하여간 뭐 사업 같은 거 세운 거 그래도 이제 집행이 잘 되게끔 잘 좀 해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또 질의하시는 분 계십니까? 송미찬 의원님.
네, 과장님 송미찬 의원입니다.
네.
설명 잘 들었습니다. 2월 사업에 보면 가금농가 사육제한 휴업보상 지원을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 그 AI로 인해서 가금농가가 지금 이렇게 보상을 받는 데가 지금 몇 군데가 되는 거죠?
네네. 지금 22군데 정도 됩니다.
안성에요?
예.
지금 계란값이 상당히 높은데 더 높아진 것 같아요, 보니까.
지금 현재 수입이 정부에서 수입을 이제 풀었다가 조금 줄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런 거예요?
예.
가보니까 더 높아졌다는 얘기가 나오길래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되는지.
지금 제가 파악한 거는 정부에서 심해 이제 AI 하면서 방출했는데 지금 입식이 지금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그 농가 보호 차원에서 좀 수입량을 줄인 것 같습니다.
그러신 거구나. 지금 안성에 우리 그 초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거점 초소.
네, 거점 초소가 지금 몇 군데 운영하고 있는 거죠?
지금 두 군데 일죽하고 이게 예, 그 연중 운영하고 있습니다.
두 군데는 지금 계속 항시 운영을 하고 있는 겁니까? 하나는 알미산 쪽에 하나 있는 거고,
일죽에 도도라 LPC 앞에 예.
일쪽에 있는 거고. 네, 알겠습니다.
공도도 있던 건데 거기 도로 부지라고 딴 뭐 건설한다고 <laughs> 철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다른 부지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그래요?
네.
왜요?
공도에서 저기 양성 가는 쪽에 거기 하나 설치를 했었거든요.
네.
근데 워낙 이용 여기는 한 하루에 한 150건 주 200개 들어가는데 거기는 한 10건 미만이라든지 중단했었거든요. 근데 그 도로 개발한다고 그래서 철거를 했습니다.
그런 위치 선정을 또 잘 해야 되겠네요.
예, 예.
그게 가장 중요한 점인데 지금 요점에서는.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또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박상순 의원님.
깨끗한 축산 환경 조성. 일단 축산 분뇨 냄새 개선 시설 지원 7억 5천 중에서 지금 한 10% 정도가 미집행됐네요.
네.
이건 뭐 원래 그 사업량이 있었을 거 아니겠어요?
네네.
예. 실질적으로 뭐 수요가 조금 줄어든 겁니까? 어떻게 된 겁니까?
두 가지 사업이 있는데요. 한 개 농가가 그 연말에 포기해갖고 그 사업을 못한다고 포기한 거고요. 이것도 한 개 정도 사업, 두 농가 정도 해야 되는데, 그 연말에 하다 보니까 저 수요량이 지금 농가들 신청 안 한 부분입니다.
아니, 그거는 저거잖아요. 전년도 명시월, 지금 설명하신 건 전년도 명시월 해갖고 축사냄새 저감시설 지원 부분에 대해서 아까 설명하시기로는 원래 그 2개소 예정되어 있다가 예, 여튼 전년도에 선정이 여튼 시간적으로 조금 문제가 있어서 명시월을 했었고 한 군데가 사업 포기하면서 그 5천만 원 보령 처리한 거 지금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집행 잔액 말씀하신 거예요? 네. 그 집행 잔액 말씀하신 거 아닌가요?
예, 집행잔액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저는 처음에 질문한 거는 축산 분뇨 냄새 개선 시설 지원 7억 5천.
네.
이게 컴포스트
예, 그렇습니다. 그건. 콤포스, 아니.
아니 근데 지금 조금 전에 설명하신 거는 지금 5천만 원 보령 처리한 부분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집행 잔액, 축산, 집행 잔액에서 축산 분뇨 냄새 개선 시설 지원하고요.
하셨잖아요.
축산 냄새 저감 시설 지원 사업 말씀하시는 거 아닌가요?
두 개 7,500만 원이요.
네.
예. 그러니까 연도말 대상자가 선정이 됐다 하나가 포기된 거고요.
네.
한 농가는 그 사업량 수요량 부족해서 계속 조사했는데 수요량 지원 대상자가 없어서 포기한 겁니다.
예. 가축 행복농장 지원 사업인데 이게 전년도에 이것도 지금 1억을 명시이월 하셨어요.
네.
그래서 1억을 집행하셨고 여튼 2020년도에 추가적으로 지금 그 예산을 또 확보하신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추가 지금 신규로 새로 편성하신 부분에 대해서 또다시 이월을 하는 상황이네요. 이거는 왜 그러는 거예요?
의원님, 제가, 요게 체계가 어떻게 되냐면요.
네.
농가가 그 행복농장을 하려면 컨설팅을 받아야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올해 상반기에 컨설팅을, 지금 현재도 컨설팅 받은 업체가 컨설팅에 합격이 되면 다시 이제 사업을 신청을 합니다. 뭐를 한다고. 그러다 보니까 해마다 이 3회 추경, 그러니까 하반기에 대상자가 선정이 됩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매번 반복되는 일이죠. 그러니까 봄에 농림부하고 도에서 해낸 사업이
네.
초에 내려주는 게 아니고 컨설팅을 받은 상태에서 사업을 추진하기 때문에 하반기에 대상자 선정하고 사업자 선정하고, 그러니까 공기 부족 같은 간단한 사업은 했는데 좀 새로 하는 거는 어려워서 현재 이월된 사업은 지금 다음 달이면 다 완료가 되고요.
네.
올해도 지금 현재 지금 컨설팅 마친 업체가 사업장 신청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면 지금 이거 민자부 같은 경우에는 예산 편성 자체가 지금 그 추경에 지금 담을 수밖에 없는 구조여서 항상 이렇게 이월 사업으로 추진이 할 수밖에 없다는 게 현실이라는 거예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농림부하고 같이 연계된 거예요.
네. 그리고 용역인데 우리 그 스마트 축산 단지 그 연구 용역 같은 경우에 그래서 뭐 유찰돼 갖고 이거 또 이월했던 거였잖아요.
네네.
지금 현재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공공처리장은 용역을 줘서 지금 조사 중에 있고요. 스마트 축산도 연계해서 지금 이 업체 지금 와갖고 설명을 드려서 다음 주 정도는 이제 계약하겠습니다. 계획입니다.
그러면 지금 가축분뇨 관리 세부 계획 수립하고 스마트 축산단지 용역하고 아직까지도 발주가 안 된 거예요?
아니, 저기 스마트 축산만 안 된 거고요.
네네.
공공처리장하고 세부계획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스포츠 축산단지 연구 부분에 대해서 연말까지 이게 마무리가 되겠습니까?
용역이니까요. 이거는 설치가 아니고 용역까지니까 상관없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애초에 사업 기간은 얼마 잡으신 건데요?
사업기간 6개월 정도 잡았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지금 계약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말씀이시죠?
예, 저번 주에 만나서 설명을 드리고 다음 주 정도 계약할 계획입니다.
축산 활성화 사업인데요. 어린이 승마교실, 장애학생 재활 승마교실. 이 전체 전액이 지금 불용 처리됐네요.
이게 지금 여기서, 예, 코로나 때문에 그 학교에서 안 보냈습니다. 그게 혹시 몰라서 그러니까 학생들이 가야 되는 건데 그 신청량이 없고 또 승마장도 이제 일부 다 휴업한 상태에서 사업을 못한 상태입니다.
축산 기반 조성 사업. 이것도 지금 한 3억 넘게 미집행이 이루어졌는데 대강 굵직한 게 각 축종별 경쟁력 강화 사업 부분에 대한 그 불용액이 상대적으로 좀 많아요.
요게 지금 작년에 이 도에서 그 LED 사업이라고 처음 사업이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이제 이 다른 사업하고 중복성이 좀 있어 농가가 그 단가가 높다 보니까 사업 소요량이 지금 3회 정도까지 수요를 조사를 했는데 소요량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다 쓰다가 남은 잔액입니다. 이게.
전염병 방역대책 구축인데요. 매몰지 사후관리. 이것도 전년도 명시 유효한 사업비가 포함되어 있는데 지금 20억 8,500 정도에서 지금 2억 5천 정도 이것도 지금 미집행이 이루어졌어요.
네네.
이거 지금 그 관리 해제 그 매몰지 부분에 대해서 토양 오염이나 이런 부분에 대응하기 위해서 다시 발굴해 갖고 그 소멸 처리하는 그 사업 아니었어요?
네, 맞습니다.
그럼 애초에 몇 개소 여튼 사업량 잡으셨다가 지금 완료는 몇 개소 정도 된 거예요?
당초에는 저희가 이 연도별로 이제 거꾸로 산정을 올라가는데요.
네.
한 20개 정도 잡았다가 돈이 최소한 했는데 연말에 또 2억하고 한 본예산하고 합쳐다 보니까 해도 해도 쉽게 말하면 사업을 했는데 사업 집행을 못한 거죠. 그리고 또 올해 또 본예산이 또 서 있습니다.
그 사업량은 그러면 전년도에 20개소를 잡았는데 그럼 몇 개가 완료가 됐냐고요?
29개소 했습니다. 그러니까 최단 한 거거든요.
그러면 20개소 사업량을 잡았는데 29개소를 완료를 했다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이게 조그만 큰 것도 있고요, 조그만 것도 있고 그래서 그거는
그러면은 그 역순으로 지금 이렇게 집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계속해서?
예, 그렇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저기 19년도, 17년도, 16년도, 지금 14년도까지는 다 처리가 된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후에 지금 처리해야 될 게 몇 곳이 남은 거예요?
지금 현재 올해 발굴 농가 6군데가 있고요. 발생농장. 앞으로 그거는 저 수요조사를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장 조사를 하고요.
아니, 근데 애초에 사업량을 초과해서 지금 집행을 하실 수 있는 예산이 사실상 있다고 한다면 그 최대한 사업량을 잡아갖고 집행을 하셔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명시하고 사고를 이어올린 게 이제 해마다 그 의원이 불용화를 안 하려고 자꾸 이혼을 시킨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그러니까 세 가지 예산을 가지다 보니까 힘들어서 그냥 작년도 이제 본예산이 있으니까 그냥 작년도는 집행 잔액을 반납한 상태입니다.
가축질병대응팀장 송경입니다. 매몰지 사업은 19년서부터 계속 2월하고 또 추경으로 배정하다 보니까 실제로 작년에 29개에서 완료하면서 14년도까지는 전체 소멸치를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생산된 추가로 4개소만 있고 올해 본예산 2억 5천이 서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리고 1억 9천 이 잔액이 나머지 발생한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제 올해 지금 4개소가 지금 진행 중이라고 하니까 이게 전년도에 사실상 이렇게 불용 처리를 하지 않고 나머지 잔여 사업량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상 집행이 가능하지 않았는가를 제가 여쭙는 거예요.
그거는
그럴 상황이 못 됐나 보죠?
예, 그렇습니다. 그전 14년까지 다 처리한 걸로 됐고요. 올해는 저 AI가 발생되면서 신규 발생된 거거든요. 그건 요 금년도 예산으로 처리할 계획입니다.
14년도까지는 전체가 소멸 처리 완료하고 남은 잔액이고요. 올해 사루 신규로 4개소만 발생했습니다.
아, 올해는 그러면 신규 쪽으로 지금 사업이 진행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아, CCTV 방역 인프라 설치 지원인데 이것도 지금 1억 8,700 정도에서 지금 40%가 이것도 지금 불용 처리가 됐거든요.
그건 사업 대상자가 내농가가 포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2,900만 원 정도 포기 발생이 된 겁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우리 축산과 민자부 사업이 많은데 축산 악취 부분이 됐건 전체 이제 그 축산과 관련한 개선 대책의 시설 보조가 됐든 뭐 이런 사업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사실상 애초에 지금 사업량을 계획하셨던 것보다 굉장히 집행률이 지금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상황이거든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지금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아까 하반기에 그 추경 예산 쓰는 게 도하고 드리는 게 좀 있고요. 저희들이 업무를 좀 못 챙겨 죄송합니다.
아니, 여튼 지속 가능 축산 뭐 이런 것들을 화두로 해서 여러 가지 지금 국가에서도 그렇고 경기도에서도 그렇고 안성시에서도 그렇고 실질적으로 지금 그 예산을 뭐 적지 않게 지금 투입하는 상황인데 이게 지금 현장에서 제대로 지금 접목이 이렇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실제 어떤 자부담의 문제에 있어서 실제로 부담이 크다라고 지금 현장에서 느끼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정말 그 자구적인 대안을 끊임없이 가져가야 할 축산 농가들이 기본적으로 너무 소극적인 거지 아니면 우리 안성시가 정말로 이러한 그 축산 문제에 대해서 그 해결 의지를 갖고 적극 행정을 펼치는 데 있어서 문제가 지금 있는 건지 이걸 좀 종합적으로 진단할 좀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좀 대책을 세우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명시이월 건수가 굉장히 많아요. 일단 동절기의 가축 전염병 뭐 예방 뭐 이런 거에 따른 명시 이월도 있지만 여튼 그 이외의 어떤 시설 뭐 관련한 사업이라든가 전반적으로 좀 많거든요. 일단 명시 이월 사업이니까 좀 제대로 관리하셔서 연내 전체적으로 좀 정상 마무리 될 수 있도록 좀 힘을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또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없으시죠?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축산정책과 소관 결산 승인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마치겠습니다. 윤종찬 축산정책과장님과 공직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